죽기 전에 먹고 싶은 음식 한 가지 골라주세요.
저 치킨이요.
치킨 어떤 치킨 제일 좋아하세요?
그냥 튀긴 치킨 다요.
후라이드 양념이면 완전 후라이드?
네, 양념 소스 따로 있어요.
아, 따로 찍어 먹게?
네. 머스타드.
제일 좋아하는 프랜차이즈도 있어요?
저요 비비큐.
죽기 전에 먹고 싶은 것 한 가지.
경기 전에?
죽기 전에요.
아, 죽기 전에? 치킨.
치킨 어떤 치킨이요?
비비큐 올리브.
오, 장승현 선수랑 똑같은 데다.
아, 그럼 바꿀게요.
<laughs> 어떤 걸로요?
아, 그럼 바꿀게요. 아. 페리카나? 순살. 반반.
후라이드로? 아, 반반으로? 알겠습니다.
저요? 저 된장찌개.
어떤?
된장찌개요? 왜 된장찌개입니까?
제가 된장찌개 제일 좋아해요.
아, 그런가요?
음식 중에.
된장찌개 혹시 차돌 된장찌개 파신가요? 아니면 그냥 약간 옛날 청국장 느낌?
전 청국장 느낌.
아, 그렇습니까? 밥 비벼 먹는 걸 좋아하시는군요.
그럼요.
혹시 그럼 죽기 전에 혹시 소주 마시고 싶으신 건 없어요?
아, 삼겹살에 소주.
소울푸드예요? 삼겹살에 소주?
삼겹살에 소주는 소울푸드죠.
맛집 있어요, 혹시?
그냥 뭐 고깃집은 다 맛있는 거예요. 고기는 다 맛있는 거예요.
아, 고기는 다 맛있다. 가게 상관없다.
상관없다.
삼, 삼겹살, 소주.
삼겹살 맛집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저요? 목구멍 맛있더라고요.
응?
목구멍.
목구멍! 아, 먹고 싶은 음식 한 가지.
죽기 전에?
네. 닭백숙이요?
근데 저는 한식을 좋아해서 한식 종류 맛있으면 상관없어요. 다. 찌개든 고기가 같이 들어간 네, 그런 종류든 뭐든 하나만 골라야 돼요?
네. 딱 특정해주세요.
아, 죽기 전에 먹어야 될 거면은 그냥 고기 먹을게요. 소고기, 돼지고기.
삼겹살이요.
왜요?
네?
삼겹-
삼겹살 제일 좋아해요.
아, 삼겹살 맛집 있어요?
맛집이요?
네.
아니 그냥 뭐 다 좋아요.
김치 삼겹살.
김치 삼겹살? 맛있는 집 있어요?
무쇠김치 삼겹. 무쇠김치 삼겹. 그걸 몰라요?
응.
홍대랑 한남점에 있는 거. 그거 맛있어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 삼겹살 제일 좋아해요. 삼겹살.
삼겹살? 맛집 있어요, 혹시? 아시는?
어, 방이동에, 저 방이동에 사는데 방이동에 맛집 많아요. 육가식당이라고.
근데 이렇게 거주지 공개하셔도 돼요?
방이동이 다 제 땅은 아니니까.
아, 그쵸, 그쵸. <laughs>
방이동에 한 이십만 명 사는데.
먹고 싶은 음식이요?
네.
라면.
라면? 어떤 라면 제일 좋아해요?
저요? 다 좋아해요. 다. 진짜. 라면이요.
죽기 전에?
랍스타.
랍스타?
저 원래 새우를 좋아해가지고
음.
랍스타가 먹고 싶어요. 것 같아요.
해산물, 해산물 좋아해요?
아니요, 새우만 좋아해요.
새우만.
새우, 랍스타 그쪽 종류? 게맛살.
게맛살도 좋아해요?
비슷한 맛이잖아요.
죽기 전에 먹고 싶은 거요?
네.
소고기.
부위는요?
네?
부위는요?
안창살. 한우.
한우로. 알겠습니다.
죽기 전에 먹고 싶은 음식이요? 글쎄요, 지금 너무 잘 먹고 다녀가지고 딱히 생각이 나는 게 없는데 고기도 잘 먹고 해산물 잘 먹고 먹고 싶은 거 모르겠어요. 그냥 유명한 셰프가 해준 음식.
어, 파인 다이닝 이런 거.
모르겠어요. 유명한 셰프들 보면은 막 육 개월씩 기다려 예약하고 기다리더라고요. 언젠가 그런 거 한번 먹어보려고.
웨이팅 없이.
네, 예약해서 한 육 개월 기다렸다 먹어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뭐 그냥 지금 먹고 싶은 거를 얘기하면
네.
치킨?
치킨?
네, 치킨 먹고 싶어요.
치킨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
여러 가지 다 먹는데 지금은 황금 올리브 치킨 먹고 싶어요.
식사 아직 안 하셨죠?
네. 거기에 시원한 콜라 한 잔까지.
알겠, 알겠습니다. 더워 보이시네요.
네.
죽기 전에 꼭 먹고 싶은 음식 한 가지.
어, 죽기 전에, 죽기 전에?
없어요?
딱히 생각나는 거.
그럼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건 뭐예요?
영화 형이 사준 스테이크?
오, 어디예요?
그때 아웃백인가 가서 먹었던 것 같아요. 영화 형이 한 번 더 사주겠죠.
알겠습니다.